자, 안산의 이프라임 중고등 전문 영어 수학 학원입니다. 이프라임 학원. 2014년도 맞이해서 신입생 환영회를, 설명회를, 학부모 설명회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자, 원장 선생님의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균관 방인가 봅니다. 자, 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뭐뭐하다라는 뜻이네. 확실히 뭐뭐하다. 자, 그 다음에 해석해보세요. You are sure to like this movie. 해석해. 자, 우리 친구 해석해봐요. <laughs> 뭐 동영상 찍느라 부끄러워서 하네. 어?
아, 동영상을 찍어서 좀 부끄러운가 본데, 자, 이런 식으로 수업 영상을 아이들한테 앞으로 도움을 드립니다.
부끄러워하지 마. 네.
그러면은 아이들이 가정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예습 복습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자.